안녕하십니까. 이어서 부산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. 부산시 방역당국이 지금의 거리두기 삼 단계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 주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부산은 오늘도 사십 명대 확진자가 나와서 아직 단계를 완화할 수준은 아니라는 판단인데요. 대신 백신 접종 혜택을 늘려서 일상으로의 회복을 시작합니다. 이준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거리두기 삼 단계가 시행된 지난달 육 일 이후 부산은 상대적으로 확산세가 안정적으로 유지됐습니다. 삼 단계 시행 사 주 동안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건 지난달 십오 일 쉰여덟 명 수준. 일주일 하루 평균 확진자 수도 삼, 사십 명대를 왔다 갔다 했을 뿐 대규모 확산은 없었습니다. 하지만 연일 이천 명이 넘는 전국 확진 상황을 고려해 부산시 방역당국은 현행 삼 단계를 오는 십칠 일까지 이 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
감염 확산 속도가 매우 빨라서 어, 지금 저희가 단계를 너무 그 하향 조정하는 부분은 어, 저희 방역 확산을 차단하는 데 있어서 어, 상당히 어려움이 예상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부득이 어, 삼 단계를 계속 유지할 수밖에.
거리두기 단계는 낮추지 않지만 백신 접종 혜택은 확대합니다. 식당 등 다중 이용시설은 실내와 실외 모두 접종 완료자를 인원 제한에서 뺍니다. 특히 결혼식은 최대 마흔아홉 명에서 접종 완료자 쉰 명을 추가할 수 있고 음식을 먹지 않으면 접종 완료자 백 명을 더 초대할 수 있습니다. 돌잔치 역시 최대 열여섯 명에서 접종 완료자로만 추가해 마흔아홉 명까지 가능합니다. 또 따로 지정된 시설과 업종을 빼고는 접종을 완료한 종사자의 주기적 진단검사도 받지 않아도 됩니다.
방역 그 수칙이 완화되면 감염의 위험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어, 뭐 단계적 일상 회복에 대한 어, 시도가 계속 추진되고 있고, 어쨌든 어, 이런 그 규제의 완화는 지속적으로.
그러나 백신 접종 완료자 네 명을 포함해 최대 여덟 명까지 모일 수 있도록 한 사적 모임 기준은 그대로 유지됩니다. 부산은 오늘 새로 확인된 집단 감염 없이 모두 마흔세 명이 신규 확진됐고 이 가운데 열한 명이 가족 간 접촉으로 확인됐습니다. 지금까지 부산시 인구 대비 오십일 점 삼 퍼센트가 백신 접종을 모두 마쳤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준석입니다.